하늘에 떠있는 태양, 어두운 밤에 사용하는 전등, 이와 같이 스스로 빛을 내는 물체를 광원이라 부릅니다. 따라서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는 물체는 광원이 아니겠죠? 밤하늘에 보이는 달은 광원일까요? 달은 광원이 아닙니다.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이 아니라 태양의 빛을 반사시켜 빛이 나기 때문이에요. 빛은 광원에서 나와 곧게 나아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를 빛의 직진이라고 해요. 낮에 잘 보이던 물체가 어두운 공간에서는 보이지 않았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렇다면 물체는 어떠한 원리로 우리 눈에 보이게 되는 걸까요? 일단 빛이 우리 눈에 들어와야 물체를 인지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광원인 물체는 직접 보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광원이 아닌 물체는 광원에서 나온 빛이 물체 표면에서 반사된 후 눈으로 들어와야 물체를 인지하는 것이 가능하답니다. 빛도 다양한 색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물감처럼 섞는 것도 가능합니다. 팔레트에서 물감을 섞어 보셨나요? 물감은 섞을수록 어두운 색으로 변하는데요. 이와 반대로 빛은 섞을수록 밝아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밝은 빛의 색은 흰색으로 이를 백색광이라고 부릅니다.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을 빛의 삼원색이라고 합니다. 각각의 빛이 합쳐지면 다양한 색이 나타나는데요. 빨간색과 초록색이 합쳐지면 노란색, 빨간색과 파란색이 합쳐져 자홍색, 초록색과 파란색이 합쳐져 청록색의 색깔을 띠게 되며 빛의 삼원색이 전부 섞였을 때 백색광인 흰색이 나타나게 된답니다. 우리 주변에서 빛의 합성을 이용한 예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티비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영상 장치들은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빛의 묶음으로 구성된 화소라는 기본 단위로 이루어져 있으며 픽셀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세 가지 빛의 밝기를 조절하여 다양한 색을 표현하는 것이랍니다. 그 외에도 점묘화나 무대 조명 장치, 색 그림자 놀이 등이 빛의 합성을 이용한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체의 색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물체 표면에서 반사된 빛이 우리 눈에 들어왔을 때 우리는 물체와 색을 인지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때 반사된 빛의 색이 우리 눈에 보이는 물체의 색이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붉은색의 장미꽃은 꽃의 표면에서 붉은색의 빛만을 반사시키기 때문에 붉은색으로 보이고, 잎의 경우는 초록색만을 반사시키기 때문에 초록색을 띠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노란색의 바나나는 어떤 색을 반사시킬까요? 그렇습니다. 빨간색과 초록색을 동시에 반사시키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보이게 되는 것이랍니다.
그렇다면 백색광이 아닌 특정 색의 빛을 비췄을 때는 어떠한 현상이 발생할까요? 물체가 지닌 색 이외의 색은 표면에서 반사되지 않고 흡수되는데요. 초록색 잎에 빨간색 빛을 비추면 반사되는 색이 없겠죠? 이렇게 반사되는 색이 없이 빛이 전부 흡수될 때 물체는 검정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여기 노란색 바나나가 있습니다. 바나나는 초록색과 빨간색을 동시에 반사시키고 있는 노란색을 띠고 있는데요. 여기에 빨간색 빛을 비추면 바나나는 빨간색 빛을 반사시켜 빨간색으로 보이고 초록색 빛을 비추면 초록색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때 파란색 빛을 비추면 반사되는 빛이 없기 때문에 검정색으로 보이게 된답니다. 끝!